사랑하는 우리 딸 수빈이의 입교를 축하한다. 2001년 어린 너를 대신해서 아빠 엄마의 신앙 고백으로 유아 세례를 받은 지 14년 만에 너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입교를 하게 되니 아빠 엄마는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하단다. 하나님은 너를 우리 가정의 선물로 보내주시고 지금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밝고 바르게 자라게 해주셨고 또 앞으로도 너의 길을 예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에 아빠 엄마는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한다. 아빠 엄마가 결혼한 지 1년 조금 넘어 우리에게 널 선물로 보내주셨다. 그 기쁜 마음을 담아 너의 태명을 기쁨이로 불렀지. 너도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지게 되면 그 기분을 알겠지만 내가 부모가 된다는 사실이 기쁘면서도 가슴 한켠엔 내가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도 있었다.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 뭐라도 배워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던 중 아버지 학교를 만나고 수료하고 그 후로 스텝으로 섬기고 있단다. 조그마한 체구의 엄마의 배가 점점 불러오면서 넌 우리에게 점점 실감나게 다가왔고 예정일을 3일 앞당겨 2000년 5월 4일 새벽 우린 얼굴을 마주 대하며 만났단다. 밤새워 분만실 앞에 있던 아빠 앞에 나타난 내 모습이 지금도 선하다. 얼마나 울었는지 검붉게 상기된 피부에 뽀얀 파우더를 뿌리고 보자기에 싸여 울면서 아빠 앞에 나타난 너의 첫 모습은 아빠에겐 신선한 충격이었다. 신생아실 창을 사이에 두고 면회할 때마다 부릅뜬 내 눈은 아빠를 꼭 닮은 붕어빵이었다. 아빠 양손 바닥에 안길 만큼 조그맣던 기쁨이가 이젠 엄마의 키와 견줄 만큼 커서 입교를 하는구나. 아빠 엄마는 서로 좋아서 한 결혼이지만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한 결혼이라 결혼 전부터 신혼 때까지도 늘 마음 한켠엔 가족에 대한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이 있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너로 인해 아빠 엄마의 결혼을 반대하셨던 할머니도 고모들도 조금씩 마음을 열어주셨고 지금은 우리 세 식구를 아끼고 사랑해 주심에 기쁘고 감사하단다. 수빈아, 아빠 엄마는 너에게 부족함이 없이 뭐든 풍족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 굴뚝 같지만 아빠 엄마가 너에게 채워지지 못하는 것도 있더라. 그 중에 하나가 할아버지란다. 아빠 군대에 있을 때 소천하신 할아버지, 엄마 중학생 때 소천하신 외할아버지, 그로 인해 너에겐 할아버지란 호칭이 생소하게 느껴질 것 같구나.
물론 널 끔찍히 사랑하시는 할머니와 외할머니가 계시지만 손주를 향한 할아버지의 사랑은 또 다른데 말이야. 수빈아, 입교하는 오늘 아빠는 너에게 할아버지 얘기를 해주고 싶구나. 수빈이는 감사하게도 아빠의 할아버지 때부터 그리고 엄마의 할머니 때부터 너에게 이르기까지 4대째 신앙생활을 하는 가정에서 태어났단다. 수빈이의 증조 할아버지는 일제시대 때 처음 하나님을 믿고 그 신앙을 귀하게 지키셨다고 하시더라. 일본 순사의 억압에도 굴하지 않으셨다는 할아버지의 무용담들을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통해 가끔씩 전해들었다. 그 영향을 받아서인지 할아버지 형제들도 어려서부터 모두 신앙 안에서 자라셨고 사남 이녀 중에 할아버지를 포함해서 세 분이 장로님이셨지. 이젠 할머니 방에 걸려있는 사진이나 앨범 속 모습으로만 볼 수 있는 수빈이의 할아버지는 아빠의 고향 교회를 든든히 섬기시던 자랑스러운 장로님이셨다. 아빠에게 할아버지 하면 떠오르는 단어를 꼽으라면 집에서는 자상한 아버지, 교회에서는 든든한 장로님, 마을에선 부지런한 이장님이셨지. 주일 아침이면 일찍 주일학교를 알리는 차임벨을 울리시고 예배 전엔 장년들을 대상으로 공과 공부를 가르치셨고 아빠 어릴 때는 뭔 소린지도 모르던 시찰회, 노회 일들을 잘 감당하시며 이곳저곳에서 참 열심히셨단다. 58세라는 젊은 나이에 소천하셨지만 가신 뒤에도 두고두고 할아버지에 대한 좋은 소문들을 들을 만큼 자랑스러운 할아버지란다. 모태신앙을 이어받은 아빠와 너에겐 신앙의 유산이란 말이 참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복된 가정임에 하나님께 감사하단다. 물론 지금도 건강하게 살아계시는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하시며 염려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할머니와 외할머니가 계심도 감사한 일이지. 물질적인 풍요라고는 맛볼 수 없는 가난한 집이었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기셨고 자녀들을 바른 신앙의 길로 걸어가도록 양육하셨단다. 수빈아, 아빠는 할아버지에게 선한 영향력을 받고 자랐다고 생각한다. 아빠 기억 속엔 할아버지는 참 자상하고 선한 아버지셨다. 아빠는 할아버지에게 받은 선한 영향력을 너에게 이어주고 싶은 소망이 있단다. 어깨너머로 배우고 뒷모습을 보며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선배, 인생의 선배이고 싶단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실 복을 아버지인 나를 통해 너에게 흘러가게 하시길 소망한단다. 그 복이 너를 통해 내 자녀에게 또 그 자손에게 흘러 이어지기를 소망한단다. 입교를 위한 준비 공부나 문답 때 들은 얘기겠지만 입교가 신앙의 완성이 아니라 신앙인으로 홀로 서는 시작점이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다.
오늘 하나님 앞에 홀로 신앙 고백을 하며 입교하는 수빈이에게 아빠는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했던 축복 기도를 해주고 싶구나. 지금은 가끔 하지만 어릴 때 매일 잠자리에 내 머리에 손을 얹고 하던 축복 기도문 기억나지? 여호와는 수빈이에게 복을 주시고 수빈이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수빈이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수빈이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